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이렇게 리니지 게임을 오토로 완전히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냐고요? 터치 클릭을 자동으로 눌러주는 제품이 필요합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오토클리커 2세대 제품입니다. 개봉을 해보면 오토클리커 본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클릭 헤더 1개가 들어 있습니다. 터치패드도 들어있네요. 오토클리커 2세대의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USB-C 단자로 되어 있는 클릭 헤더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두고 집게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집게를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을 눌러서 켜줍니다. 엄청나게 눌러대죠? 참고로 0단계는 꾹 눌러주는 홀딩 기능입니다. 또 최대로 6개의 클릭 헤더를 지원합니다. 1개, 2개, 3개, 4개, 5, 6개. 그래서 여러 대의 기기를 동시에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 리니지 같은 게임을 터치를 다수 눌러줄 때 유용합니다. 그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우선 게임을 오토로 한번 해볼 텐데요. 리니지 게임을 오토클리커 2세대로 하고 있습니다. 리니지 게임은 오토 기능이 일부 있습니다. 하지만 스토리상 다음을 눌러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레벨업 한 후에 영상 그만 보기를 눌러야 합니다. 이럴 때 오토 클리커를 사용하면 편리하게 사용이 됩니다. 이럴 때 오토 클리커를 사용했습니다. 알아서 눌러주니까 그냥 잠시 놔뒀는데 알아서 리니지 게임을 자동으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정 시간이 지났지만 게임이 잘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게 완벽한 건 또 아니고 가끔씩 팝업이 잘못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확인을 좀 해줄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치형 게임이 더 게임하기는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토클리커 2세대 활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택시라든지 배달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일할 때 콜잡이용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자, 상황이 이러니 택시기사와 업체들은 수입이 확 줄었다면서 아우성입니다.
콜 잡기가 어렵다 보니 편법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1초에 수십 번씩 스마트폰 화면을 터치하는 콜잡이 기계까지 등장했습니다.
남들보다 빨리 택시라든지 배달 일을 할당받아야 될 때 콜잡이용으로 오토 클리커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눌러놓으면 자동적으로 콜 수락이 되는 거죠. 손으로 누르는 것보단 이게 기계가 훨씬 빠르죠.
그 다음 활용 방법은 친구를 인싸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요즘 카카오톡 프로필을 꾸미는 재미가 있잖아요. 이렇게 손을 자동으로 누를 수 있게끔 안마기 같은 걸 사용하면 되겠지만 이걸 손가락을 계속 여기 대여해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토 클리커를 이용해서 스마트폰 프로필 위에다가 올려둡니다. 그리고 집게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누르고요. 오토 클리커를 켜줍니다. 1초에 99번까지 누를 수 있고 지금 1초에 10번 누르고 있습니다. 숫자가 마이너스로 가면은 더 천천히 눌러줍니다. 장점이라면 총 6개의 클릭 헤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기기들을 클릭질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핸드폰 2대가 있고 콜잡이를 써야 된다고 하면 2대를 동시에 잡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런데 이거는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 사용하면 좋을까? 게임에 사용할까? 아니면 뭔가 클릭을 단순히 해야 되는 작업들, 뭐 예를 들면은 티켓팅이라든지 어떻게 써먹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장점은 게임 같은 경우에 초반에 키우기가 상당히 편하다. 세컨 캐릭터를 만들었을 때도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오토 프로그램도 있지만 프로그램보다는 물리적인 기계라서 활용성이 더 좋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오작동도 문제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동시에 여러 대를 구동시킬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헤더 한 개를 사용할 경우에 배터리는 10시간에서 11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6개 다 사용할 경우에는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충전은 2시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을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이벤트로 제품을 2명한테 드리려고 합니다. 댓글로 어떻게 사용하고 싶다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댓글로 당첨 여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클리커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활용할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